오 화 마지막 상황을 통해 다온에게 딱 걸린 빛나의 모습을 볼 수 있었지만 이어진 육 화 예고 장면들을 보니 작전을 미루고 도망가는데 성공한 빛나가 된 것 같아 보입니다. 분명 간호사 복장을 한 빛나를 목격했던 다온이기 때문에 병원 곳곳을 돌아다니며 찾는 모습이 나오는데 찾아볼 순 없었을 테고 이후 마주하게 된 빛나에게 그땐 절대 놓치지 않겠다 말하는 다온이 등장하기도 하는데 그럴 수 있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범인은 다중인격이 아닌 엄청난 실력의 연기자 같아 보이죠. 그런 연기자 놈에게 제대로 된 무대를 만들어주는 빛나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찌르고 때리고 아주 시원하게 복수를 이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사실 해당 부분들이 사실이 아닌 드라마이기 때문에 너무나 즐거운 부분들이 되어주고 있죠. 그리고 또 드라마이기 때문에 너무 현실적인 다온이 오히려 불편하고 답답하다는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볼 수 있었는데요. 빛나가 어디서든 볼 수 없었던 너무 사이다 캐릭터라 이런 의견들이 생겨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도 백 퍼센트 드라마인 점을 고려하면 빛나가 벌해주고 있는 모습들이 너무 통쾌하다 느끼기도 하는데요. 이 정도면 이 세계관에서 빛나가 악마인지 다온이가 악마인 건지 슬슬 헷갈리기 시작하기도 하네요. 이후 양승빈을 차지하기 위해 서로 옥신각신하는 빛나와 다온의 상황이 이어지지만 당연히 빛나의 손에 잡혀있는 양승빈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그렇게 빛나에게 혼쭐이 나고 아롱에게도 혼쭐이 나며 조금은 불쌍해진 녀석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조금 의아한 장면도 볼 수 있었습니다. 실컷 양승빈과의 즐거운 시간을 이어가던 중 게헨나 흉터까지 남겨놓고 거봐 쉽게 안 죽지? 라는 말을 하는 빛나를 볼 수 있었는데요. 흉터를 가지고도 죽기 직전까지만 얻어맞은 듯한 녀석이 등장하는 걸 보니 만약 그 상태로 살아남는 양승빈이 된다면 연기가 아니었다는 걸 확인하게 되는 장면이 되는 건데 그런 상황으로 흘러가는 거라면 아마도 세 명 중 미친놈 하나만 불러내서 엄청나게 괴롭힌 상황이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죠. 예고 장면에서 누군진 알 수 없지만 뛰어내려 스스로 목숨을 끊은 듯한 누군가의 모습이 등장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결국 해리성 장애를 인정받고 풀려난 양승빈은 아니었을까, 그리고 범인놈의 인격이 몸을 지배했을 때 그런 선택을 한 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분명 연기자 놈일 것이 더욱 유력하다 생각되기 때문에 게헨나 흉터를 남긴 이후 그리고 마지막 대사를 남긴 이후 그대로 하늘로 보내주지 않았을까 아주 시원한 결말을 기대해봅니다. 조금 있으면 이어질 육 화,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이 기대되시나요? 과연 양승빈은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